설 연휴 셋째 날인 오늘 주요 역과 터미널에는 명절을 보내고 집으로 향하는 본격적인 귀경객들로 종일 북적이었습니다. 포근한 날씨 속에 도심 곳곳에는 가족들과 여유로운 휴일을 즐기는 나들이객들도 많았습니다. 휴일 표정 이승섭 기자가 전합니다.
어김없이 찾아온 이별의 시간. 두 손 가득 고향의 정을 들고 돌아가지만 좀처럼 발길이 떨어지지 않습니다. 이제 갓 돌이 지난 아기도 헤어짐이 아쉬운지 할머니 품을 간신히 떠납니다. 부모님은 아쉬움을 뒤로한 채 손을 흔들며 일상으로 돌아가는 자녀에게 작별 인사와 당부를 전합니다.
네, 너무너무 좋고요. 보내기 싫죠, 솔직히. 손녀가 너무 이쁘니까. 항상 건강하고 행복했으면 좋겠어요.
오후 들어 미세먼지가 걷히고 포근한 날씨가 나타나면서 도심 유원지에는 가족 단위 나들이객으로 붐볐습니다. 어른아이 할 것 없이 놀이기구를 타며 일상의 스트레스를 날리고 모처럼 함박 웃음을 짓습니다. 소싯적 문방구에서 즐겼던 뽑기놀이와 갖가지 옛날 간식은 어른들에게는 어릴 적 추억을, 아이에게는 새로운 재미와 경험을 선물합니다.
동물도 보고 놀이기구 타고 선물도 받고 받아서 기분이 좋아요.
연휴 마지막 날인 내일은 아침부터 비가 시작돼 하루 종일 5에서 30mm가 내리면서 막바지 귀경길 불편이 우려됩니다. MBC 뉴스 이승섭입니다.